오늘은 이천이 년에 대한민국을 사 강으로 이끌었던 히딩크 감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히딩크 감독은 대한민국 국가대표 감독을 맡기 전에 레알 마드리드를 짧지만 일 년을 지도하기도 하였고, 그리고 구십팔 프랑스 월드컵에서 네덜란드 국가대표 감독을 맡게 되었는데, 그때 역시 네덜란드를 사 강까지 이끌게 한 그런 명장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 히딩크에게 대한민국은 감독으로 섭외를 하여 히딩크는 그곳에 승낙을 하게 되고 이천이 년 대한민국 월드컵의 감독이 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히딩크는 대한민국에 와서 대한민국 선수들에게 무지막지한 체력 훈련을 시키기 시작합니다. 일단 패스미스를 줄이기 위해서 기본기를 다지며 트래핑부터 선수들을 몇, 몇 시간씩 계속 시켰고, 그 기본기가 다져진 후 하루 종일 셔틀런 체력 훈련만 할 정도로 체력을 굉장히 강조하며 체력 훈련을 시켰습니다. 그, 그리고 이런 식으로 체력과 기본기를 다진 후에는 포메이션을 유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훈련을, 훈련으로 이루어졌죠. 그 덕분에 유럽의 강호들과 평가전을 치르게 되었는데, 영국과는 무승부, 그리고 이천이 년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탈락했지만 앙리, 지단, 트레제게가 있던 프랑스에게는 아쉽게 패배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 년 월드컵, 월드컵 D조를 배정받아 폴란드, 미국, 포르투갈, 포르투갈과 같은 조가 됩니다. 폴란드와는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할 수 있었고, 미국과는 일 대 일 무승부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루이스 피구의 포르투갈과 경기를 하게 되는데, 그 경기에서는 포르투갈전에서 박, 박지성이 환상적인 발리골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하게 되면서 D조 일 등으로 월드컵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월드컵 십육 강 때에는 안정환이 연장 후반 십이 분 골을 넣으면서 승리를 하게 되었고, 팔 강 프랑스 스페인전에서는 승부차기 가서 오 대 삼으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사 강 독일전에서는 후반 삼십 분 발락의 골로 아쉽게 일 대 영으로 패배하게 되었죠. 그리고 삼, 사 위전 터키전에서 삼 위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었지만 경기 초반 홍명보의 실수로 선제골을 먹였고, 그리고 그로 인해서 이 대 삼으로 아쉽게 패배하면서 월드컵 삼 위가 아닌 사 강 신화로 남게 되었습니다.